앉아있을 경우 모니터는 눈높이보다 15도 낮게, 등받이 각도는 90에서 105도를 유지한다. 팔꿈치 각도는 90도 이상, 무릎 각도는 90도가 적당하다. 서 있을 경우에는 측면에서 볼 때 귀, 어깨, 골반, 무릎, 발목이 일직선이 되는 것이 바른 자세다. 올바른 자세를 위해 틈틈이 연습을 하는 것도 좋다. 머리와 양 어깨를 단단히 벽에 붙이고 허리는 손바닥만큼의 틈을 유지한 채 엉덩이만 벽에 닿게 하며 마지막으로 발뒤꿈치를 벽에 붙인다.
집에서 해보시면 상당히 복근에 이제 힘이 들어가는 걸 느낄 수 있을 텐데요. 자, 이거 자체가 우리 바른 자세로 가고 있다는 증거예요.